출발.
여기다 여기다 먹으면 섞이지 않을까?
음.
언니 말씀.
완전 상큼해.
아, 감사합니다.
어. 자, 이제 파, 파스타 먹고 싶다. 어, 두 입 먹어.
저는 한꺼번에 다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막 만들면 좋다.
그러게.
널 파스타 맛있어.
마지막 토마토 소스 갖고 왔어.
자, 일단 제 의견을 얘기할게요. 아, 일단 저기 홍길동과 두 알바생이 만든 되게 창의적이에요. 음식이 창의적이고 어, 단지 저기 문어가 올리브에 너무 많이 올리브 기름이 많이 묻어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좀 느끼함이 상큼함이 좀 덜하다는 거. 대신 그 저기 어, 상당히 창의적이에요. 좋아요. 그리고 제가 얘- 생각하는 면 요리는 중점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면이에요. 예, 면이 얼마만큼 잘 익혀져 있고 그리고 거기에 얼마만큼 맛이 배어 있는가, 이게 저기 중요한 건데 제가 보기에는 어, 적절하게 문어 맛도 나고 예, 면도 아주 탱글탱글하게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괜찮게 잘 익혀져 있었어요. 반대로 이 팀은 되게 창의적이긴 해요. 근데 좀 급조된 생각과 면이 조금 일, 이 분 더 삶아졌어요. 예.
더 삶아졌어요.
예. 늦게 음식을 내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탱글거림이 좀 들렸어요. 예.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은 저기 홍길동 팀이 이긴 걸로
오. 이쪽은 뭐.
평가를 해주시죠.
음,
죄송한데 심사위원, 심사위원장님 얘기하시거든요, 지금.
제시하신 벌칙입니다.
너무 배가 고프신 건 알겠는데 심사위원장님 얘기하고 계신데 죄송한데 어디서 오신 분인데 여기 앉아서 식사하고 계세요?
저기 저기 드라마
죄송한데
아, 예, 예.
촬영장에서 고생하다 오셨기 때문에.
예, 저는 그냥 알아서 함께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 음, 문어발이 되고 싶어요, 팀이.
네.
너무 예쁘게 세팅을, 이 파스타를.
아, 하트 모양의 빵이나.
그 컬러감이 진짜 좋았어요.
아,
빨간색과 파인애플의 오렌지, 그리고 이 접시의 파란색, 그리고 이 빵의 바닐라색,
네, 그건
오.
이런 모든 게 완벽하게 이 눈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서 먹지 않고도 높은 점수를 받았고.
음. 오.
어,
오.
그렇지만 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성도 좀 많이 들이고 여러
우리
우리 정성 완전 비슷해.
가지 카르파치오와 수박의 조합. 홍길동!
감사합니다.
자,